이하, 오늘은 해피홈 꾸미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개성 있는 다람쥐 주민 스파크 집으로 놀러 가볼까요? 방 크기는 8 곱하기 6 사이즈입니다. 그 외는 화면을 참조해주세요. 기본 벽지와 바닥은 아틀리에, 정면 악센트 월은 갈색 벽돌로 지정해주세요. 목재 파티션 3개를 오른쪽 위치에 배치해주고 그 외 어울릴 템들로 채워줍니다. 차고지와 상점이 어우러진 공간으로 꾸며줄 거예요. 멈춘 화면을 보시고 한번 체크해주세요. 정면을 바로 꾸며줄 거라 바로 벽걸이로 넘어갑니다. 스케이트보드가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목재 파티션과 겹쳐주세요. 신발은 파티션 빈 공간에 알차게 채워주세요. 정면 모습입니다. 천장템은 크게 많지 않아요. 단 추후에 수정이 있으니 유심히 봐주세요. 바닥에도 템을 채워봐요. 왼쪽이 차고지가 될 거예요. 천장 모니터가 너무 붙어 있어서 간격을 수정해 주었습니다. 오른쪽은 쉴 공간으로 꾸며볼게요. 앞쪽엔 상점에 어울릴 템들로 진열해줍니다. 정면이 화려하기 때문에 남은 벽들은 간략하게 꾸며줄게요. 상점 주인이 된 스파크도 멋지게 옷을 갈아입혀 봅시다.
완성입니다. 기둥이나 칸막이를 사용하지 않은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DLC가 없으신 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단, 칸막이 카운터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대처 가구로 변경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바.